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우리 같이 인사 나눌게요. 바이블 안녕!
스타!
자, 오늘 바이블스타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역시 특별한 두 분의 손님을 모셨습니다. 앞에 계신 이 두 분을 오늘 육 화 특별 손님으로 모셨는데요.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교육위원회 총무 김정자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위원회 기획부 부장 박일홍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교육위원회 어, 박일홍 집사님, 김정자 권사님 두 분과 함께 어, 이렇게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네, 잘
바로 한번 어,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바로 가나요?
어디부터 그러면 한번 출발을 해볼까요?
아, 소년부부터 갈까요?
아, 네.
네, 좋습니다.
소년부, 어,
소년부부터.
네, 네, 네.
소년부는 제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소년부부터 먼저 전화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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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꽝이 나오네요?
아, 꽝이 나왔습니다. <laughs> 자, 꽝이 나온 거는 밖에
예.
아, 이거
빼고.
예.
꽝손이 아닌가요, 이거?
아, 어, 이거,
아, 자, 꽝이
<laughs>
이거 안 되는데.
있습니다. 소년부는 특별하게.
꽝손. 어, 나왔습니다.
어, 야.
어, 어,
이름이 오,
박서린!
박서리!
박서린.
좋습니다. 자, 우리 서린이 친구.
서린이 친구한테.
예, 지난주에 우리, 어, 우리 서린이 친구는 동생이 한번, 어, 거,
응.
박하진 친구가 한번 되셨죠?
예, 하진 친구가 걸렸죠? 자, 우리 서린 친구 엄마에게 전화합니다.
아, 예.
엄마가 지금
엄마 지금 예배 중.
아,
아, 예배세요?
삼 부 <laughs>
아, 그렇다면 우리
아,
서린 폰이
서린이 그대로한테
서린이한테.
폰이 있나?
전화하겠습니다.
네.
예. 갑니다.
아, 좋겠다, 서린이.
어, 긴장되는데 이게 올 때 되면 긴장됩니다.
어, 서린아!
어, 서린이, 안녕.
오, 바로 받았어, 바로 받았어.
여기는 늘사랑교회. 어, 여보세요, 서린이.
아, 네.
응, 늘사랑교회 바이블스타. 이거 서린이가 바이블스타가 됐어.
아,
축하해, 서린아!
그래서 그래서 바이블스타에 대해서 많이 봤지.
네.
예, 그래서 어, 서린이가 많이 기다리고 있었구나.
오.
몸 건강히 잘 지내고 있지?
네.
<laughs> 우리가 지금 문제를 풀게 되는데 일, 이, 삼 번이 있고 그 다음에 문제를 선생님이 읽어주면은 그 다음에 보기를 보고 우리 서린이가 풀어주면 되는데 혹시 일, 이, 삼 번 중에 어느 문제를 풀어줄까?
어, 너무 잘하시는데?
삼 번이요.
어, 삼 번!
삼 번.
와,
야, 삼 번.
바로 앞에 있는
예, 바로 있는 앞에 있는 걸로 지금 선생님 읽어줄게. 지난주 설교 제목은 솔로몬의 땡땡이었습니다. 땡땡이는 무엇일까요?
어, 어렵다.
첫 번째, 첫사랑. 두 번째, 지혜. 세 번째, 취미. 네 번째, 유혹. 예, 어느 걸까요?
정답은?
정답은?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
정답!
네.
정답!
네.
정답! 어, 서린이
아,
오늘 아무
축하드립니다.
서린이 축하해요.
힌트도 안 줬는데,
오.
예.
음, 똑똑해.
어, 선물을 목사님이 전달을 해주실 건데, 목사님 전화 연결시켜 줄게요.
음.
서린이 잠시만요.
서린아, 너 지금 바이블스타 기다렸지?
네. 네.
약간, 약간 기다리지 않았어?
네.
아, 약간 기다렸대요.
어,
응.
저번에 우리 하진이도 돼서 자매가 바이블스타에 함께 출연하는 그런 신기원을 이룩하게 되었습니다.
네.
박수! 야, 이건 정말.
어, 처음인가? 음.
자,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고 싶겠습니까? 싶습니까? 먼저는 내가 뭐라고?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 하나님 앞에 정답을 가르쳐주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싶고, 그 다음에 저를 지도해 주신 우리
이태호
선생님한테.
이, 이태현 목사님에게 영광을 돌리고 싶고, 세 번째는
목사님께,
음.
나를 뽑아주신 우리 김정자 권사님에게 영광을 돌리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김정자 선생님.
네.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까?
하나님께요.
와! 그 다음, 그 다음 또 누구?
목사님.
그 다음, 그 다음 누구?
아,
목사님.
아! 그 다음 또 누구?
김정자.
김정자 권사님. 그래, 우리 서린이가 내 인생을 살 줄 알아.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요즘 어떻게 지내?
잘.
자, 잘 지내? 우리 서린이는 얼마 전에 또 어, 우리 영상을 찍는데 또 함께 우리 기대 기대 기대.
음. 가정,
아,
어, 함께 가정예배
가정예배 챌린지.
아,
챌린지 어, 춤추는 거 너무 잘 봤고
음.
아.
생각보다 춤을 좀 못 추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너무 이뻤어요.
음.
감사하고 어, 목사님도 서린이 보고 싶고, 그리고 또 모든 분들이 유월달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유월 첫째 주 소년부 예배 때 꼭 우리 서린이 함께 만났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네.
예, 그래요. 우리 서린이 어, 너무 감사하고 목사님이 전화할 테니까 또 어, 그때 우리 어, 쿠팡맨 찍을 때 함께 볼 수 있도록 해요. 알았죠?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박수!
박수!
자, 서린아 전화 끊을게. 자, 하나, 둘, 셋. 끊자. <laughs> 네, 끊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순조롭게 출발을 했습니다. 소년부 박서린 친구와 이렇게 전화 연결이 됐습니다. 이제 유년부하고 초등부 할 차례인데 어떻게 먼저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우리 유년부가 해보겠습니다.
음.
누가 뽑나요? 유년부?
여러분, 제가 뽑겠습니다. 네.
어, 네네네.
아, 네, 우리 박일호 집사님이.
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참고로 누가 되기를 원합니까?
아, 지금 대기자 명단이 좀 있거든요.
네네.
일단은 우리 은율이 볼 때, 볼
은율이.
어,
아, 은율이.
때마다 외치고
어, 왜 안
은율이.
있고요.
되냐?
네.
지금 예배 드릴 수도
네.
그 다음에 우리 정우.
있는데.
정우.
어, 잠깐만요.
아, 뽑았습니다.
자,
예.
뽑았어, 뽑았어.
기대되는 순간 누굴까요?
누굴까, 누굴까?
이름이, 어,
두두두두두, 어, 거, 어, 거꾸로, 거꾸로.
배온유.
아, 온유 친구.
<laughs> 어,
네, 온유 지금 다
어, 우리
아니요.
배온유.
온유
네.
아,
친구. 네. 우리 온유는 기다리고 있나 모르겠네요.
전화 연결될까요?
일단 한번 전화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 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신호가 갑니다.
신호 가고 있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예, 늘사랑교회 바이블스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
오!
네, 안녕하십니까.
어, 기다리셨다, 기다리셨다.
네.
야, 우리 연결이 다
네.
좋아요.
돼버리네요.
오늘 그 온유가 바이블스타로 네, 당첨이 됐습니다.
오, 축하합니다.
네. 온유를 좀, 온유 안녕.
어, 어, 어머니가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오, 엄마가 더 지금 열광하고 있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어, 어,
온유 안녕.
네.
어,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어, 나는 교육위원회 기획부장 박일홍 집사야.
어렵다, 말 어렵다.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요즘 뭐하고 지냈어?
<laughs>
그냥 만화 보고 지냈어요.
만화 보고, 야,
아, 만화 보고 있었어. 무슨 만화 봤어?
네모가지 스폰지밥이요.
아, 뭔지도 몰라요 지금.
아, 그래. 앞으로 만화를 볼 때 만화 성경도 있어.
박일홍 집사님 뭔지 몰라요.
만화 성경.
네.
성경으로 된 만화도 좀 봐줘.
네.
어,
어, 앞으로 퀴즈가 두 개가 있는데 일 번, 이 번 어느 퀴즈를 할래?
어, 시켜 괜찮네.
네? 퀴즈, 퀴즈 내주신데 일 번, 이 번 어떤 퀴즈? 일 번이요.
일 번.
네.
일 번.
어, 일 번, 일 번 집사님이 잘 불러줄 테니 듣고
음.
어.
네 개 중에 한 개의 답을 말하면 됩니다.
네.
다윗의 아들이며 지혜로 유명했던 이 왕은 누구일까요? 일 번 세종대왕, 이 번 다아레,
아, 아,
오,
삼 번 다빈치,
아, 다빈치.
오,
사 번 솔로몬.
솔로몬!
야, 맞췄습니다.
오, 정답!
사 번 솔로몬 축하드립니다.
솔로몬.
네, 축하합니다. 금요일 날 우리 전도사님이 온유로 만나러 갈 건데
엄마 아세요?
네.
엄마 잘 몰라요.
잘 준비하고 있어. 잠깐만 전도사님 바꿔줄게.
우와,
네, 감사합니다.
엄마가 더
아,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보니까 어머니가 더 이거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맞나요?
네.
어.
<laughs> 아, 그러, 그러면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삼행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laughs> 아, 실례가 안 된다면요. 저는 뭐 실례되면 패스하고요.
솔로몬 삼행시
솔로몬 삼행시 하려고 하는데 패스할까요? 하실까요?
그냥 하시죠.
솔로몬 너무 어려운
아, 괜찮은데. 할 수.
그쵸, 너무 어렵죠.
그래도 한번 도전하시죠.
아니면 혹시 평소 준비하고 계셨던 거 있나요? 이 방송 보시면서.
아니요, 저희 그냥 그런 건 아니고.
아, 그럼 배온유로 우리 아들 이름으로 도전?
오, 좋아요.
뭐로요? 아니, 차라리 솔로몬 할게요.
오, 차라리
<laughs>
오,
솔로몬.
네.
네, 어, 어,
이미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솔로몬 삼행시 갑니다.
아,
자, 시작할게요. 솔!
솔,
어, 솔로몬처럼
솔로몬처럼.
어.
솔로몬처럼.
오,
로!
노래하며 우리 성 찬양 부르면서
마지막 몬.
몬스터처럼 힘내서 이기, 이겨냅시다.
아멘!
아, 몬스터. 갑자기 몬스터.
<laughs> 몬스터처럼.
예, 몬스터.
네.
아, 같이 만화 보셨나봐요.
아, 맞아요.
<laughs> 아, 너무 감사드려요, 어머님.
아들이 이걸 만화를 좋아하니까 엄마도 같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온유 건강히 잘 지내고 있죠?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아, 온유는 지금 바로 만화 보러 갔나요?
잘 있어요.
아, 혹시 온유도 이거 기다렸나요, 바이블스타?
어, 전에 한번 보고서 왜 자기 전화 안 오냐고.
네.
<laughs>
어,
아, 아, 그랬구나. 네, 알, 알겠습니다.
빼먹나?
네네. 우리 온유는 제가 이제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찾아가서 더 자세하게 인터뷰하도록 할게요. 그때 우리, <laughs> 나 뭐, 뭐라는 거야, 온유. 네, 그러면 우리 그때 뵙도록 할게요, 온유야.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끊겠습니다.
네, 아, 유년부 친구 배온유 친구도 아주 순조롭게 성공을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초등부 친구인데요. 자, 두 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제가 퀴즈를 냈겠습니다.
아, 예.
어, 좋습니다.
아, 얘가 그럼 누, 누구로 할지 제가
아,
네.
네.
뽑겠습니다. 초등부 친구 중에서 한번 제가 이렇게
네.
어, 초등부 우리 하율이도
많이 섞어서 초등부 누가 될까? 두두두두두.
하율이가 되기를 바라며.
있고 우리
하율이, 하율이
자.
<laughs>
우리 하윤이,
준비하고 있겠지?
어,
하윤이도 있고요.
어, 하율이, 어, 주하준!
자자자자, 어, 어, 이름이 주하준.
어,
어, 하준,
오, <laughs>
하준이
어,
주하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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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제 나갑니다.
오, 우리 하은이 오빠
우리 주사랑
의 친척이죠.
사랑.
아, 구나.
예.
친척이죠?
예, 사랑의
예, 전혀
예.
친척이죠.
관계없는 건 아니에요.
<laughs>
아.
<laughs> 자, 전화.
네. 네, 초등부 주하준 친구에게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머니께 연락드릴게요.
엄마한테. 음.
<laughs> 뭐야?
네, 전도사님.
오, 야.
안녕하세요. 늘사랑교회 주일학교 박일홍 집사입니다. 네네, 안녕히. 지금 바이블 스타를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의 스타는 하준입니다.
오, 축하합니다.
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잘 지내요.
아, 잘 지내요?
어, 시크, 시크다.
어, 바로 하준이로 바뀌었네.
어, 시크.
하준이구나. 어.
어, 그러면은 하준이 바로 문제 내가 될까?
엄마가 무서운가 봐요. 삼행시. 오, 준비됐어요.
어, 네, 바로 문제 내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네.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오래 사는 것, 이 번 부자가 되는 것, 삼 번 잘생긴 얼굴, 사 번 듣는 마음, 지혜. 몇 번일까요?
사 번이요.
오!
와,
정답입니다.
하준, 하준, 주하준, 주하준, 주하준.
하준이 축하합니다. 네.
주하준.
어, 대단해.
네, 하준이, 하나님, 그, 목사님이 말씀하신 설교를 잘 들었는가 봅니다.
전도사입니다.
네, 아, 전사님께서 말씀하시는데,
<laughs> 예,
네.
김미라 전사님.
예. 우리 김미라
네, 잠깐만요.
김미라 전도사님.
전도사님.
잠깐만요. 이게 누구 부서죠?
접니다, 접니다. 네.
네, 목사님 바꿔드릴게요.
네.
하준아, 어, 누군지 알아?
네. 네.
누구야?
선생님이요.
어, 목사님이야.
목사님, 아.
우리 얼마 전에 만났는데, 그치?
네.
그래, 하준이 또 이렇게 만나게 됐네.
네.
그래, 우리 금요일날 하준이 집 찾아가서 선물 전해주도록 할게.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우리 선생님이나 친구들에게 어, 하준이가 한마디 할 수 있을까? 뭐 보고 싶다라든지 코로나 화이팅이라든지 간단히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 어, 크게 시작!
코로나 화이팅!
<laughs> 코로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래요. 그래, 하준아 잘 지내고 우리 금요일날 만나자.
네.
어, 끊을게. 어, 안녕.
안녕히 가세요.
네. 자, 초등부도 이렇게 해서
네.
어,
아, 축하드립니다.
어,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칠까요?
예.
박수!
아니, 요즘은 이렇게 실패가 없습니까, 목사님?
예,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아, 우리 역사상 딱 한 번 실패 있었는데요.
네.
어,
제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그 친구는 유월 달에 오자마자 제가
다시.
음.
개인적으로 챙겨주려고.
예, 선물을.
네.
음,
아,
우리 바이블스타 위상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앞으로 몇 회까지 진행하실 계획이십니까?
어...
아, 이거 미리 말씀드려도 되나?
<laughs>
백 회.
아, 뭐, 집사님 쓸데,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네, 관심과 성원이 있으면 뭐, 뭐 백 회까지 갈 수 있죠.
예, 예.
아, 네.
백 회.
네, 네, 백 회.
사역이 너무 많이 새가족부도 해야 되고, 아유, 큰일 났습니다.
그렇죠.
예.
몸, 몸이 한계인데 일은 많이 해야 되죠.
그죠? 지금도 새가족부에서 안 올라오냐고
네.
<laughs>
<laughs>
생 난리예요, 지금.
생난리.
예.
아, 아, 근데
<laughs>
네.
새가족부 얘기하셔서 하나 이제 에피소드 말씀드리면, 오늘 있었던 에피소드인데, 오늘 이제 공예배가 재개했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네.
그런데 오늘 그 아이 세 명을 그 같이 해가지고 부모님이 새가족분이 오셨는데,
음. 어.
오.
그 막내 아이가 저를 반갑게 인사하는 거예요.
어.
네네네.
어.
그래서 순간 제가 우리 유년부 아이인가 하고 봤는데
어, 새가족.
음.
닮은 아이인데 아니었어요.
어, 아니었어요.
네, 아니었어요.
아.
근데 새가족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리함이죠, 예리함.
네.
아.
그러더니 제가 그래서 유년부 전도사입니다라고 소개를
어.
음,
했더니 알고 있대요.
어떻게?
오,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바이블스타.
바이블스타.
바이블스타
어.
어!
스타 스타라고 하시는 것
우와!
바이블!
같아요. 네네.
스이블!
바이블스타.
바이블!
네, 이게 진짜 새가족부 홍보에도 되게 도움이
어, 스타. 어, 요즘
오.
되는 거라는 거를 네, 오늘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랬구나.
느끼고 또 한번 예, 마음을 다져, 다져봤습니다.
네.
예.
그러면 백 회를 가야 되네요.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예.
네, 이제 네, 말씀 주시면.
네. 목사님 말씀?
아니요. 저는 뭐 특별한 얘기는 없고, 우리 박일홍 집사님께서 암묵적인 압박을 가해 주시는데, 하여튼 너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팍팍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특별한 두 분, 우리 박일홍 집사님, 김정자 권사님과 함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요. 어떠셨는지 어, 짧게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감.
우리 권사님부터.
예, 제가 처음에 그 방송으로만 봤을 때는 이렇게 이름을 다 똑같은 이름을 놓고 저기 전화를 해서 그 안 걸리는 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laughs> 음.
아, 거짓말인 줄 아셨구나.
그, 예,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laughs> 거짓말.
그래서 다 짜고 이렇게 한 줄
저, 전문, 전문 용어
아,
알았어요.
주작입니다. 주작.
아,
어, 그랬더니,
주작인 줄 알았는데.
진짜.
백 퍼센트 리얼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 어,
우리가 백
네.
여러 개를 이렇게 열어봤더니 다 이름이 틀리게
퍼센트 리얼.
아,
있고, 그
네.
그럼요.
아이에게 전화를 했더니 다 어, 연결이 되는 거 보고 놀랐어요.
우리 가식이 없어요. 아.
근데, 어, 어쨌든 코로나십구가 처음에 코로나십구라 해서 잠시 예배를 중단한다 그래서 저는 잠시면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길게 세월이 갔고,
아.
음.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제 지금 다 코로나가 잠식이 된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지켜야 될 부분은 지켜야 돼서 코로나십구에 대한 규칙을 잘 지키고 건강한 모습으로 한 유월 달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네, 우리
아멘.
아멘.
친구들 꼭 건-, 잘 지켜서 그때 꼭 얼굴, 반가운 얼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김정자 권사님 소감 감사합니다. 마지막 우리 박일홍 집사님 부탁드립니다.
네. 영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영상을 봤을 때는 굉장히 재밌고 즐겁고 했는데 막상 이렇게 함께 참여를 해보, 해보, 해보다 보니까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의 수고가 얼마나 큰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해주시고 또 이 바이블스타가 계속 좀 진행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멘. <laughs>
이제 앞으로 코로나가 이제 조금씩 잡혀가면서 아마 우리가 얼굴을 보면서 예배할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게 하나님 말씀 잘 읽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온라인 강의 잘 들으면서 건강하게 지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아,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역시.
어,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역시 네, 우리 박일홍 집사님, 네, 역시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분의 귀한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자, 오늘 여섯 번째 시간을 이렇게 가져봤는데요. 어, 다음 주에는 저희 셋만
아,
어,
이렇게, 어, 나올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우리 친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찾아가려고 합니다.
음.
네.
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 간식, 버거.
오!
오!
벌써 반응이 오네요.
오.
네.
네, 블렌드가 또 중요하죠.
네네.
<laughs>
네.
버거왕.
버거왕, 버거왕.
아, 야.
버거왕을 가지고 다음
우와.
와,
주부터는 우리 친구들을 어,
와, 역시
따끈따끈하게.
따끈따끈하게.
우리 박주성 목사 힘이 드셔.
어,
역시.
예.
어.
아, 아.
후원은 누가 하십니까? 우리 김정자 권사님?
아, 혹시, 어, 할까요?
<laughs>
<laughs> 아, 예, 하겠습니다.
아, 목사님, 목사님 저한테 하세요, 그냥.
네네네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해요.
예, 예, 예.
예, 아주 너무 감사하네.
오, 네.
네네, 이게 직접 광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네네.
네.
어, 예.
버거 왕을 가지고
자, 네, 잘해주셨어요. 예.
어,
네, 우리
안 그러면 삐 처리해야 돼서.
와.
네.
네네 친구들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은 오늘 여섯 번째 시간은
네.
네네네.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우리 인사 나누고 바이블스타 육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블!
스타!